정말 그 미국 살리는 응답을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또, 전 세계 흩어진 여러분들이 어떻게 어그 나라를 살릴 수 있을까요? 시작입니다만은 제일 중요한 나라의 미국의 r e m 유니 n t 티 만드는 겁니다. 237 나라와 5천 종족을 살릴 절대망대를 세우는 일을 위해 관리는 달라스의 새로운 캠퍼스에서 미래를 위한 제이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현재 목기학 석사, 선교학 석사 과정과 선교학 학사 과정뿐만 아니라 비학위 과정으로 전도 제자반과 여전도 사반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멕시코, 스페인에서 현지인들을 대상으로 전도 제자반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으며 군 선교국과 함께 영어권 군 사명자들을 위한 전도훈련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유럽, 아프리카에서도 현지 상황에 맞게 알류가 세워져 전도자들을 훈련하고 있고, 내년 봄 학기부터는 제3세계 목회자들의 전도와 신학훈련을 위한 프로그램을 새롭게 시작하게 됩니다. 알류를 위한 지속적인 기도와 후원에 늘 감사드립니다.